주방 혁신, 요리 혁명, 요술 뚝배기가 왔다! 불 없이 쌀만 넣으면 가마솥 밥이 뚝딱! 갈비랑 양념만 넣으면 맛있는 갈비찜이 뚝딱! 당면, 채소, 갖은 재료 넣어 잡채가 뚝딱! 각종 야채랑 쌀만 넣어도 건강죽이 뚝딱! 냄비, 가마솥, 그릴팬, 프라이팬, 다양한 변신 오케이! 퀸즈메이트 요술 뚝배기! 재료를 넣기만 하면 열을 가두고 수분 증발을 막아 속까지 고루 익혀주는 효과! 기름은 쫙 빼주고 김은 폭폭! 수증기 배출까지! 뚝배기처럼 자연의 흙과 모래에서 추출한 원료로 만든 무려 고온에서 세 번의 열처리로 구워낸 큐어링 단계로 더욱 견고하게 신개념 요술 뚝배기!
촉촉해. 진짜 찜기에 찐 것 같네.
쉽게 깨지고 물들고 NO! 미국 FDA, 유럽 기준 통과로 믿을 수 있는 실리콘! 펄펄 끓는 고열에도 끄떡없고 드라이 아이스를 넣어도 손상 제로! 이제 마르고 퍽퍽한 맛은 NO! 늘 촉촉하고 맛있게! 가마솥처럼 밥맛 제대로! 뚝배기처럼 찌개도 깊은 맛! 와우! 함박 스테이크도 레스토랑에서 먹는 것처럼! 계란찜도 부드럽고 촉촉하게! 압력솥 없어도 갈비찜이 속까지 잘 익었죠? 재료만 넣으면 어르신들 죽요리도 뚝딱! 폭신폭신 카스테라 만들기도 너무 쉽죠?
불을 쓰지 않고도 밥, 국, 찜, 빵까지 다 돼요. 요술은 요술이네요.
찜 요리에 제격! 플레이트까지 더! 아래에 물 깔고 만두와 딤섬, 차돌박이 숙주찜도, 모듬 야채찜도, 나물 삶기도, 조개찜도 맛있게! 순대도 잘 쪄졌죠? 통수육의 기름은 아래로 건강하고 더 맛있게! 요리 후 식탁에 그대로 접시에 옮길 필요 없이 플레이팅 완료! 닭도 두 마리 거뜬하게 들어가고 달걀도 한 판 30알을 한 번에 찔 수 있는 무려 2360ml 초대용량! 펼치면 가마솥처럼 크게, 접으면 팬처럼 넓게, 펼치면 초대형 투명 커버, 접으면 납작한 커버, 다양한 변신 오케이! 퀸즈메이트 요술 뚝배기, 멀티냄비 만능 커버, 플레이트 총 3종, 상상 파괴 기적 초특가 49,800원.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 힘들게 랩 씌우고 접시 덮고 NO! 어떤 용기든 간편하게 커버로 활용 만점. 속까지 닫기 힘든 에어프라이어에 써. 너겟과 윙도 컵과 속초. 생선 구이도 연기 없이 냄새 없이 복잡함 없는 간편 설거지. 진짜 편하겠죠? 전자레인지, 에어프라이어, 오븐 모두 다 사용 오케이. 먹고 남은 음식 요술 뚝배기 덕에 오늘 먹어도 금방 한 것처럼 맛있게. 무더운 여름 불 쓰지 않아도 요리 못하는 남편도, 자취생 1인 혼밥족도, 어르신도 재료 넣고 혼자서 뚝딱.
냉동실에서 꺼내서 바로 에어프라이어나 전자레인지에 요리해 먹으니까 훨씬 쉽고 편해요.
나와 우리 가족 건강 생각한다면 환경 호르몬 유해물질 불검출. 미국 FDA 유럽 기준 통과 실리콘이라는 것. 수십 수백 가지의 요리도 요술 뚝배기로 간편하게. 냄비, 가마솥, 그릴팬, 프라이팬 다양한 변신 오케이. 재료를 넣기만 하면 열을 가두고 수분 증발을 막아 속까지 고루 익혀주는 효과. 기름은 쫙 배추고 김은 퍽퍽 수증기 배출까지.
요술뚝배기 정말 안 되는 게 없네요. 진짜 너무너무 쉽고 편해요.
바쁜 아침 손쉬운 뚝딱 전자레인지 요리. 어르신도 안심하고 음식 데워 드시기 편리. 밀키트도 불 쓸 필요 없이 손쉽게 뚝딱. 무더운 여름 실내 열기 없이 편하게.
더운 여름엔 요리가 참 힘든데 불 없이도 재료만 넣으면 쉽게 다 되네요.
색배임 냄새 배임 없이 늘 깔끔하게. 착착 접어 수납 자리 차지 없어 보관 끝.
요리 못하는 저도 너무 쉽게 요리해서 먹습니다. 최고예요.
밥, 국, 찌개, 찜, 생선 요리, 스테이크, 그 어떤 요리든 누구나 쉽게. 퀸즈메이트 요술 뚝배기 멀티냄비 만능 커버 플레이트 총 3종 상상 파괴 기적 초특가 49,800원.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